저입니다. 오늘은 로벅스 주는 맵을 해볼 거예요. 재밌습니다. 사기 절대 아닙니다. 사기 진짜 아니에요. 아니라고 하니까 들어와 봤죠. 로벅스라고 써있네요. 와, 사라진다. 자, 이거 꽤 쉽네요, 생각보다. 근데 와, 벌써 여기까지 온. 벌써 이렇게 타면 안 돼요. 실제로는 따라하지만 안 되고요. 자, 전에 안 돼. 아, 여기 스폰프인 주고 제대로 안 봤. 아, 가자. 더더. 오, 로벅스 건 혹시 모르니까 밟아주고. 가자. 아, 대우리, 아, 대우리, 아, 대우리. 오, 방금 뭐지? 방금 나 떨어질 뻔했다. 오, 가자. 아, 실수로 떨어졌다. 아, 왜 처음부터인데. 다시 떨어지지 않고 가보자. 자리 없는데? 네, 자리 없는데 어떻게 가? 자리 없는데 어떻게 가란 말이오? 자, 다시 가볼게요. 저기 다리 생겼네. 아, 진짜 짜증나네. 떨어지지 않고 신중히.
와, 로벅스 거인 뭔데? 다시 미끄럼틀. 롤롤롤롤롤. 롤롤롤롤. 일어서서 가기. 실제로는 일어서서 가면 안 돼요. 위험해요. 게임이니까 가능해요. 아, 이번엔 진짜 안 죽고 가야겠다. 이번엔 진짜 안 죽고 갈 자신 있어. 아, 처음부터야 왜? 아, 로벅스 주는 맵이라 그런가? 로벅스 주는 맵이 그렇게 쉽지가 않구나. 오케이. 여기야. 아, 여기 아니야? 아, 안 돼. 어, 저 사람은 왜 저기서 태어났지? 아무튼 안 돼. 외치고 다시 해. 이번엔 진짜 진짜 진심으로 안 떨어질 자신 있습니다. 가보죠. 맞는데? 쭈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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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아, 이야. 일어서서 가기. 완전 꿀잼, 완전 꿀잼, 완전, 완전 꿀잼. 자, 다시 갑시다. 아, 나 왜 자꾸 떨어지지? 근데? 아, 떨어질 뻔했다. 야, 방금 위험했다. 어? 가구야? 가구야? 방금 위험했어. 자, 자. 신중해야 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였나? 여기였나? 여기네. 여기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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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여기다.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다 확인했고. 가요. 포인트 밟아. 아, 아. 네. 네. 아, 진짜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죽지? 다시. 아, 편집하면 배속 좀 해야겠다. 다시. 아.